누우면 죽고 걸어야 산다.
안녕하세요. 2023년 7월 19일 수요일, 여기는 북한산입니다. 오늘은 북한산 불광역 장미공원에서 출발해서 여기 삼호바위, 비봉, 관봉, 향로봉, 족두리봉을 거쳐 불광역으로 내려갈 예정입니다. 여러분, 전설TV는 발로 뛰는 유튜버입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전설TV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불광역 2번 출구로 나갑니다. 녹번 파출소 앞에서 길을 건넙니다. 북이터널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오늘은 장미공원에서 북한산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장미공원에서 계단을 올라가게 됩니다. 장미공원에서 옛성길 구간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능선에 올라서면 북한산이 보입니다. 여기 쪽두리봉이고요. 여기는 향로봉, 오른쪽에 비봉, 여기는 길이 아주 좋습니다. 산불 감시초소 이정표 앞에서 이북오도청 방향으로 갑니다. 이 계단을 올라가면 서울시 선정 우수 조망 명소가 있는데 올라가 보겠습니다. 조망 명소에서 바라본 북한산, 이 앞에 나무 때문에 잘 안 보이네요. 여기는 서울 둘레길이기도 합니다. 서울 둘레길 리본이 보입니다. 옛성길 구간 걷기 아주 좋은 길입니다.
데크가 길게 놓여 있습니다.
쉼터 앞에 있는 게시판에는 오탁번 시인의 시가 적혀 있습니다.
여기서도 북한산이 잘 보입니다. 왼쪽 들이봉, 그 다음에 향로봉, 여기는 비봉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나월 형제봉, 형제봉 뒤로 문수봉인 것 같습니다. 옛성길은 누구나 부담 없이 걸을 수 있는 길입니다. 여기는 탕춘대성입니다. 탕춘대성 앞문으로 들어가 이북 5도청 방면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이북 5도청 입구 0.7 이북 5도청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북한산 둘레길 평창 마을길 구간입니다. 평창 마을길 구간에서도 이북 5도청 입구로 갑니다. 여기는 서울 둘레길 또 북한산 둘레길이기도 합니다. 여기는 구기동 계곡입니다. 구기동 계곡에도 이렇게 아주 맑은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구기 탐방 지원센터로 갑니다. 구기동에는 고급 빌라 단지가 아주 많습니다. 여기는 구기분소에서 다시 산으로 올라갑니다. 구기 탐방 지원센터 앞을 지나가면 본격적으로 산행이 시작됩니다. 구기 계곡 맑은 물이 흐르고 여기는 시원합니다. 밖에는 지금 찜통일 텐데 여기는 시원합니다. 박새교를 건넙니다. 박새교. 여기는 버들치교도 건넙니다. 여기는 귀룽교도 건넙니다. 귀룽교 계곡에는 귀룽나무가 서식하고 있답니다. 여기는 우정교도 건너갑니다.
여기 아주 빡셉니다. 올라가는데 빡세게 올라갑니다. 거리에서 승가사로 가겠습니다. 왼쪽 승가사로 올라간다. 여기서 징검다리를 건넙니다. 이 바위 앞에서 왼쪽 비봉으로 올라갑니다. 비봉 0.9, 0.9 올라갑니다. 계단 올라갑니다. 능선까지 올라가는 계단이 아주 힘드네요. 능선에서 사모바위 잠깐 다녀오겠습니다. 여기는 사모바위에서 다시 비봉으로 갈 겁니다. 비봉, 사모바위에서 바라본 비봉, 비봉이 아주 멋집니다. 오른쪽에는 관봉입니다. 관봉. 관봉에서 바라본 360도 회전 view. 여기는 비봉이고요. 비봉. 그 다음에 형제봉. 저 앞에 사모바위 뒤로 북한산 능선들이 차례로 보인다. 여기는 북한산 백운대 방향. 북한산 멋있습니다. 이쪽은 일산 한강입니다. 멀리 한강도 보입니다. 여기선 이북 오도청이 보입니다. 이북 오도청. 향로봉 앞에서 쪽두리봉으로 내려갑니다. 쪽두리봉으로 내려가겠습니다. 골목길을 통과합니다. 쪽두리봉 1.2, 얼마 안 남았습니다. 쪽두리봉. 그리고 바위 구간을 내려가야 됩니다. 바위 구간. 지나온 향로봉. 여기가 향로봉입니다. 쪽두리봉. 쪽두리봉입니다. 쪽두리봉은 거대한 화강암 암석도입니다. 쪽두리봉 앞에서 우회합니다. 우회길로 갑니다. 여기는 쪽두리봉 우회길입니다.
쪽두리봉 우회길, 쪽두리봉 우회길입니다. 계단 아주 힘드네요. 쪽두리봉 오늘은 패스하겠습니다. 불광동으로 내려가는 암릉, 불광동 다 왔습니다. 불광동에서 영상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